구나. 아니 우리 뭐 할 사람들이 없구나. <laughs>
나가서 또 갔어.
나비게 더 맛있고요.
나의
때렸고요.
오케이.
생각보다 할만한데?
오.
오야, 제대로 딜 넣었다.
어, 제대로 긁었네.
맛있다 맛있어.
여기 있겠지? 어 뭐야, 10초 안 받아야 돼?
아, 삐져 해버려.
오케이.
나이스. 그것이었고요.
와, 이걸 깨?
나 스택 쌓고 있다. 나와서 좀 때려주자.
한 믿고 이 먼 길을
이게 WQ 해야지 뭐가 있었던 것 같아. 기억이 안 나네. 석준아 좀 알려줘봐.
어떤거?
WQ, WQ.
내 명예는
이게 왜?
WQ도 뭐 있잖아. 아까 아닌가?
WQ 그냥 추가 데미지.
아, 소화됩니다.
그냥 질러는 거야. 특별한 거 없어.
<laughs>
뭐 없어, 그냥 데미지 어때?
기억이 안 나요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나이스. 간다?
오케이 오케이. 개냥이 잘했고.
누가 흡삼 알파이즈 좀 해줘. 딸깍하고 싶거든. 아! 못 먹었어. 예비.
나이스.
과거보다
뒤에 거 먹고 와, 상민아.
아, 뒤에 거?
먹어, 먹어.
진짜 정훈이 보고 먹어가는 거야? 상민이 먹던 거지.
상민이.
니코도.
정훈이가 생각보다 이거 안 먹더라고 잘.
정훈이는 못 보는 거야 그냥. <laughs> 정훈이
맞아. 정훈이라면 인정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
정훈이는 못 보는 거야 그냥.
아니 그 먹자고 해도 반응이 없더라고.
안 들리는 거야.
아우 걸려버렸네.
와, 체력을 꼈다.
아유 전멸까지 썼는데.
야, 이거 신경 못 쓰는 게 뭐 이상한 거냐? 이걸 맨날 신경 못 써.
아 저거 니코 저 궁극기 너무 사기 같아 진짜. <laughs> 칼방한 저거.
뒤에 나눠서. 아, 죽었네.
오케이, 문수 트리플 킬.
좋지 않은데?
야, 니코 궁은 진짜 예상하기 너무 힘들다. 아이고, 잘 맞았다.
그러긴 해. 프로들도 당하는데.
명예는 이름이 아닌 긴장에 있는
그러니까 저기 인지하고 있어도 빡세.
오케이.
어이구, 아까워.
아, 저 긁혔으면 들어갔는데. 숨을 잡으러.
근데 호응은 그렇게 하면 돼, 용건아.
알긴 했는데 이번 건 못 맞췄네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뭐 블라디 아무것도 못하는데?
그러니까 똥챔이라 그래.
할 게 없어, 할 게.
내가 블라디 잘하는 사람 문서 본 적이 없어. <laughs>
나는 잘해.
내가 한번 긁었다.
이게 이름이
오케이.
내가 예언 하나 해줄게. 이번에 니코 무조건 온다.
네. 아, 네.
숨어서 온다.
3, 3.
어, 왔어.
오케이.
아, 딴 데로 딴 거였네. 미니언 안 타고 왔네.
좋은데?
나이스.
뒤져야지 똥챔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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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코 온다 이번에. 이거 니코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이거 니코.
3.
<laughs> 이거 니코.
예. <laughs> 저기 있네. <laughs>
죽는 건
<laughs> 미친 새끼.
아, 저기 있네. 나 맞다.
긁어줘야지.
잘못 났네. 응.
잎사귀는
나라면 요번에 궁풀 돌았으니까 한 번 더 온다.
<laughs> 설마 또 연달아서 이어서 하겠어?
하나, 둘, 셋. 아, 세 개?
아니네, 아니네.
없는데? 이번에? 저기 있네.
저 뒤에 있잖아.
아이고, 커다라 못 쏘겠어.
오케이. 나이스 궁 문수.
무슨 이렇게까지? <laughs> 캐논 좋았다.
때려. 아, 까비. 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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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건아, 때려. 피하면서, 용건아, 스킬 피하면서.
아, 못 피해. <laughs> 참, 안 돼.
까비.
니코 뭐 돼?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블라디 있으니까 내가 솔라리 하나 가줄게.
아, 향로 나왔어.
향로?
정말 말은 그럴싸하지.
여기 누가 있다?
오케이. 블라디.
이거 변신하는 거 조심.
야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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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니코 니코.
이거 그거야.
있나 본데?
니꺼, 니꺼.
여기 계속 블라디 있다?
야, 전멸까지 쓰고 그러네.
야, 나 속박이 안 풀려.
그러니까 알고는 있었는데 씨발 조졌네.
어, 나이스고.
어, 궁 좋다. 라인 클리어 궁.
깔끔했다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이제 쟤네 다 썼어, 쓸 거.
<laughs> 캐틀이랑 블라디가 할 게 없네.
야, 이씨.
잊지 않을 것이다.
아니, 저거 니코 속박만 잘 피해봐. 그거밖에 없어, 스킬이.
너 다 카고 빠졌는데 좋아하고 있네.
위협적인 스킬이 그거밖에 없어.
오케이. 블라디 뒤지고. 안 죽었네.
어, 야, 커더라 못 써왔다.
아, 내가 한 번에 녹았어.
아이고. 예, 아.
어, 아리 너무 잘했다, 씨발. 아리 방금 페이커였어.
오로로로로.
내가 어그로는 다 먹었지만
<laughs>
너무 잘했어.
뭐 했는데?
오케이 오케이.
뭐해? <laughs> 그냥 잘했어, 그냥.
이 길 끝까지 가는
뭐 했냐고 디테일하게 물어보지 마.
<laughs> 내가 어떻게 <laughs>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해.
야, 진짜네? 아, 야, 씨. 아, 정산데. 아깝다.
왠지 진짜일 것 같아서 매혹은 쓰긴 했는데
그러니까 나도 열심히 때리고 있어. 찍었어도.
저 새끼 아까부터 저 지랄하더라고.
잎사귀 떨어지기 마련인가?
이거 뭐.
정화가 있었는데 체력이 없으니까 안 된다.
44 할까? 44? 4, 44? 오케이, 이 정도면 커드라 있었으면 씨발 다 잡았다. 개자식들.
맞아.
다 잡았다.
나 커더라 한 2초 남았어, 2초.
정가요.
Oh yeah.
어, 야,
어, 궁이 이렇게 빨리 들어와, 문수봉?
1분이야, 1분.
예.
아, 뭐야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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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무슨 바뀌냐냐.
아, 분명 예.
남자라고
아, 이게 맞죠.
뭐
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?
아 씨발 못 잡았어.
상대 막 자동에 있나 본데 막 이제한테 다 꽂히는데.
어떤
방금 빨리 죽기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죽은 지 오래다.
좋았다.
예? 계속 있어요?
나이스 상민. 나이스 상민. 거의 페이커 거의 푸제짱.
하시지마.
자,
가자 푸제짱. 여기. 하지만 할 수 있는 건 없지.
푸제짱 안 그랬어.
검 한 자락.
아이 개새끼야.
그냥 깡딜로 센. 나. 나이스.
아 못 맞췄어 씨발.
아, 나쁘지 않아.
가는 중, 상민아 가는 중.
아,
너 가요.
우와, 나 대가리 찍혔어.
그러게.
이거 없어.
대가리 찍었어. 오, 쟤 안 죽고 씨발 Q farming하는 거 존나 역겹다.
아, 저 씨.
아니 뭐해?
와, 용 정훈이
<laughs> 존나 웃기네, 씨발.
<laughs> 존나 산성비 저 새끼 아크샨 띄우는 거 족같네. 아크샨이래 지금 산세 띄우는 거.
씨발, 존나 웃기네.
아파.
<laughs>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정훈이 존나 웃기네. 이 새끼 씨발 뿌린다.
오, 이 새끼 입 빠졌어. 매약 좀 걸어줘.
여기 계속 있다.
정훈이 존나 웃기네.
어, 데리고 먹자, 데리고 먹고 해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.
정훈이 못 봤어.
나이스.
뒤져야지.
안다?
여기? 어우, 야.
아니 용꼬라 그 비전을 좀 생각하고 써.
진짜 비전 앞에
아니 한타 하는데 비전이 없어.
<laughs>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지.
너무 빡세긴 해, 진짜.
왜 그래, 용건이한테.
와우 이 새끼.
편안하게 깨어날
비전 쓸라는 거 없어, 말려.
어, 이 건방진 새끼.
아 아파요.
아, 나 살려, 살려줘, 살려줘.
다 맞춰, 그냥.
아이씨.
이걸 먹는다고 씨발.
끝나지 않아.
<laughs> 아니,
아 미안하다.
아, 이거 먹어.
미안하다.
뭐야, 내가 먹었네.
<laughs>
여기 아니야?
아, 씨발. 무석해요. 열심히 해줬는데.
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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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잘한다.
와우, 애들 좀 세게 밀어오네.
잘한다.
이 칼 정말 지겹도록.
가자.
더 4개 뭐야 이거 미친놈.
하신 게 저밖에 없어.
와우.
오케이, 너무 잘
이게 아이 죽은 거 같은데
아이씨,
받고.
기분 탓인가?
빨.
안 쪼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게 순식간이지.
아, 진짜였어.
진짜.
왜 지금 그러잖아.
아, 왜 저렇게 하는 거지?
아, 할 때는 저거 없어.
뽀록 노린 건데.
아, 나도 뽀록 노린 건데 안 되는데.
아까 저거 보더라고.
뭔가 잘못했다.
아, 오케이.
와우.
네가 스텝 쌓아서 뭘 할 수 있는데.
타워밀자, 타워밀자.
내 거야.
아, 씨발, 궁 쓰다가 말았네.
이거 진짜냐 또?
설마.
방심을 하겠다.
이거까지 밀자.
타고 나 때린다.
뭐 없나 우리?
아, 가지고 노네 혼자. 우리는 씨발 철거하고 있는데
<laughs>
아 진짜 열.
일하고 있는데 저기 놀고 있네.
캐틀 잡아줘?
잠깐 잠깐 잠깐.
개새끼야.
나 맞았다 개자식아.
<laughs> 아, 상민이 지렸다.
오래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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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돈이 하나 살까요?
개자식아.
후.
돈이 하나 사야겠다.
너 이제 이 억대기 밀린 거 아니야? 아, 거자 안가? 아, 그래, 그거 안 사고 있네.
아니, 그냥 아무거나 잘못 상황 일단 막 찍어봤어.
<laughs> 야, 우리 억대기 밀리겠네? <laughs> 잠시만.
저기 안 밀려.
밀렸어.
밀렸는데?
야, 왜 타, 그거.
어, 잠깐, 나 이거 타면 안 되는데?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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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어,
할만한데?
아, 니코가 바로 따라왔네.
탈진 걸어줄게, 용거라.
푸자짱이네, 푸자짱. 오, 씨발, 푸자짱, 푸자짱, 푸자짱. 푸자짱.
아, 씨발. 나 할 만큼 했다고. 작쇼 가면 되나? 막템.
아, 역시.
에.
<laughs> 이번엔 정원이가 스킬 다 맞았다.
오케이, 오케이.
조심해서 가야 돼, 용거라.
왠지 있을 것 같은데.
뛸 것 같아, 아마.
미니언도 변신하는 거 조심해야 돼.
바람을 따르되
안 먹었나?
일단 이거 나오는 거 먹어.
야, 그거 다 나온다, 이거 밑에 것도 하고.
뭐 위에 있는 거부터 보고. 나이스.
죽였고요.
나이스.
가보자 바로. 무슨 나 버프 좀 줘봐.
응.
버프.
한번 긁었어?
집으로 가는 길을
아, 안 되겠는데 그럼. 갈까 그냥? 안다.
와우. 푸자짱이다, 푸자짱. 와, 존나 아프네.
바꿔.
내가 피하는 것이다.
천천히 하자. 얘 오고 있잖아.
이거 변이 걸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푸자짱 간다.
아, 왜?
이거 깨다.
오케이.
때려, 용거라.
잘 때였는데? 아, 걔 때문에 그랬어?
아,
아, 나 그냥 어떻게 있었는데.
아니, 이거 1대1 너가 이겼는데.
아, 존나 못했다.
아, 죽어주네?
씨발 방금.
나 그 때리라는 게 타워인 줄 알았어, 새끼랑.
나 보고 있었냐 석준이 설마?
상민이 멋있게 앞 E 하고 속박 맞고 Q 맞고 장막 맞고 다 죽었어.
왜, 뭐 했는데?
상민이 푸자짱이었어.
거의 뭐 푸제짱 그 자체였지.
빼봐, 뺄 수 있나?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돈 있어? 없어?
아, 존야 쓸라 했는데 위에 올라간 다음에
아니면 한 명 잡고 빼지.
아, 선물로 잡았으면 나쁘지 않아.
안 좋은 것 같아 이거.
아니,
문수발이 맞아. 자꾸 빼는 게 맞아.
이거 지금 해도 되거든? 지금 3대4라 간다?
나에게
나 버프 좀.
어?
어, 풀 뺐다. 나이스.
아, 예측했는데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궁도 빼고 풀도 뺐어.
이거 저거 니코 노플이야.
나쁘지 않아.
니코 변신하는 거 조심.
니코 있다, 니코 있다.
니코 있다, 니코 있다, 니코 있다.
말은 그럴싸하지.
아, 뭐야.
니코 있어, 7마리야.
니코 있어, 니코 있어. 여기 이건 것 같은데?
오른쪽으로 빠졌다. 이거 걸어주면 돼?
걸어주면 돼. 아, 일단 막아줬다 내가.
정화 있다, 이 개자식아. 정화 포모도 그냥.
발전 걸어줘.
얘 궁 없어.
블라디 다 빨았어. 연기 걸어줄게.
궁 빨라.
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
잡아주면 돼.
달려.
정훈이가 이지 치는 거 보기 쉽지 않은데.
그러게.
쉽지 않았을 텐데.
끝내자, 끝내자.
정훈이 많이 힘들었나 보다.
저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